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아멘.
이집트에서 죽음의 상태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출 계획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무교병, 즉 빵을 부풀게 만드는 이 누룩, 이 누룩을 넣지 않은 전병을 반드시 만들어 먹고, 누룩이 들어있는 전병, 유교병이라고 하죠. 유교병은 먹지 말라고, 만약 순종하지 않고 그것을 먹게 된다면 구원 약속의 대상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말씀에서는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명령하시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구원의 날을 대대로 절기로 지킬 것을 명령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특별하게 부르십니다. 십칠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군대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들에게는 조금 경직되고 좀 무서운 느낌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군대의 모습을 조금 자세하게 우리가 보게 되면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라고 부르셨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군대의 군인들에게는 지휘관이 있어요. 이 지휘관은 명령을 하고 병사들은 그 명령에 따라 임무를 수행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그들의 주인은 이집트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집트를 떠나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들의 지휘관은 원래 이집트의 바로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이상 이들의 지휘관이 바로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들의 지휘관이 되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바로왕의 명령을 따랐지만 이제는 바로왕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 되는 거예요. 바로왕의 명령을 따른다는 것은요, 노예 상태의 죽음을 의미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 더 이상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군인들이 전투에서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물론 잘 싸우는 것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지휘관의 명령을 잘 따르는 것입니다. 아무리 전투력이 강하다 할지라도 지휘관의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전투에서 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예요. 하지만 전투력이 아무리 낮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지휘관의 그 훌륭한 전술에 우리가 순종하게 된다면 반드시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요, 군대라고 부르셨던 거예요. 또한 군대는 함께 싸우는 동료들, 전우들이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도우며 지원해요. 오늘 내가 치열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외롭지 않고 그래도 견딜 만한 것은요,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휘관이 되어 주셔서도 그렇겠지만 내 옆에 든든한 전우가 함께하며 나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가 나를 돕고 내가 그를 도우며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항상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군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는 세상의 명령을 따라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불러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승리를 우리가 붙들며 날마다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나도 사랑하오.